안녕하세요, 준호입니다. 오늘은 무적 분노보석 발트라 조합 영상입니다. 요즘 힐책 분노 발트라가 유행이지만 분노 무적 발트라를 쓰는 분들도 생각보다 꽤 많이 있습니다. 유닛, 마법, 펫 지원병력 장비 구성은 사용자의 상황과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바꾸시면 됩니다. 오늘의 영상 출발!
쌍분노 배치고요. 요거는 로챔으로 12시를 정리한 다음에 본대를 한번 넣어볼게요. 로챔 투입. 마법사 타워 다음에 싱글임페로 갈 거예요. 오케이. 대공포로 가겠죠? 다시 투명. 요거 리코시 한번 가려줘야 될 것 같거든요. 오케이. 지진 하나 넣어주고 다시 투명. 근데 지진 넣은 곳으로 안 가냐 왜? 이 친구가. 아이고. 투명. 모놀리스만 잡고서 튑시다. 오케이, 튀어주고요. 독마법 넣어주고 12시에서 본대 쭉 넣을게요. 벌룬, 힐러, 연습생, 발키리, 유닛 발사기 넣고요. 퀸스킬 쏴주고 로챔 불러주고요. 헤드헌터, 헤드헌터 넣어주고요. 빨콩 다 걷어냈죠? 킹스킬 씁시다. 분노타워 터지면은 워든 스킬. 이거 뭐 과성장이 필요 없겠는데요? 어? 뭐야, 용광로가 아까 안 나왔었네? 아, 전혀 몰랐네요. 괜찮아요. 용광로 카트 했고요. 여기다가 다시 과성장 넣을게요. 로챔 스킬 써주고. 지금 발트라가 아직까지 좋긴 한데 점핑 트랩 rework 이후에는 사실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투명 로챔 전략도 그렇고요. 그래서 저도 파볼 슈퍼에티를 지금 쓰고 있는데 나중에 실제 상황을 지켜봐야지만 이 조합과 투명 로챔 조합이 어떻게 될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완파를 가져왔습니다.
돌돌이 느낌의 분노 독 배치거든요. 요거는 3시 쪽을 로챔으로 정리한 다음에 본대를 쭉 넣어볼게요. 로챔 투입, 투명. 야, 이쪽 벌써 폭탄 나오는 거 보니까 여기 저격해 놓은 것 같은데 잘못 들어온 것 같기도 합니다. 뭐 어쩔 수 없죠. 이미 들어왔는데. 폭탄 또 나왔는데 많진 않나? 많네. 다시 투명. 요까지만 잡고서 튀어보도록 할게요. 튑시다. 클랜선 병력 다 나왔나? 아직 용광로가 안 나온 것 같아요. 그죠? 일단 헤드헌터 한번 잡아주고요. 저게 또 워든을 괴롭히거든요. 본대 쭉 넣어주고요. 발키리 넣어서 얼음골렘 좀 정리해 줍시다. 퀸 넣어서 쏴주고 킹 넣어주고요. 얼음골렘. 지금 용광로가 아직 안 나왔거든요. 용광로가 곧 나올 거예요. 나왔죠? 독마법 넣어주고 과성장 써주고요. 헤드헌터 다 넣고 워든 스킬. 과성장 풀리면 지진 넣은 다음에 다시 과성장 해볼게요. 로챔 스킬 써주고요. 이거 지진 넣어야 되는데. 오케이, 지진 넣고 과성장, 투명. 왜 이렇게 중앙 처리가 느리냐? 근데 확실히 오랜만에 발트라 쓰려니까 조금 적응이 잘 안되네요. 요즘에 저는 파볼 슈퍼에티 쓰고 있거든요. 무적을 쓰면 좋은 점은 이런 분노타워 구간을 좀 쉽게 좀 지나갈 수 있다 라는 건데, 분노 힐책을 할지 분노 무적을 할지는 각자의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완파를 가져왔습니다. 중앙홀 돌돌이 느낌의 쌍분노 배치고요. 요거는 6시, 7시 쪽을 로챔으로 정리하면서 본대를 넣어볼게요. 로챔 투입, 투명.
7시 쪽으로 올라가겠죠? 저 좋습니다. 지진 넣어주고요. 오케이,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빠지면 안 되거든요. 그쵸. 와, 오른쪽으로 갈 뻔했다 방금. 아주 좋습니다. 피닉스가 죽었거든요. 아, 요거는 투명 괜히 넣었나 보다. 튀자. 오케이. 본대 쭉 넣어줍시다. 오랜만에 발트라 쓰려고 하니까 좀 어색하고 어렵네요. 사실 어려운 건 아닌데 뭔가 익숙하지 않다거나 할까? 로챔 투입. 북마법 넣어주고요. 로챔 스킬 그냥 씁시다. 여기서 그럼 홀 잡아낼 수 있을 거거든요 아마. 아, 이거 너무 아픈데? 킹 계속 때리네. 일단 분노타워 주변에서 워든 스킬 쓰면 좋긴 한데 힐러 체력이 별로 없거든요. 워든 스킬. 어우, 자동으로 나갔다. 일단 여기 묶어주고요. 야, 이거 로챔 죽겠는데 상황이 좋진 않네요. 킹 스킬 바로 쏴주고요. 와, 이거 너무 힘든데? 이거 로챔도 없고 힐러도 없고 이거 아무것도 없거든요 지금. 야, 이거 되나? 그래, 자이언트 힘을 믿어보자. 와, 이걸 이렇게 꾸역꾸역 해야 되는 건가? 완파 못할 뻔. 어쨌든 완파를 가져왔습니다.